안녕하세요. 하월의 리틀 포레스트입니다. 오늘은 옥상에서 키우고 있는 폼폰국화를 노지 활동을 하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해줄 거고요. 요거는 미리 제가 해놓은 상태이고요. 이런 식으로 요 옆에 있는 것도 가지치기 하고 보온 덮개로 덮어주려고 합니다. 새벽에 서울 날씨가 영하 11도까지 내려갔는데요. 옥상에 제가 비닐하우스 안에서 다육이랑 식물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무사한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닐하우스 안에는 조금 이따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먼저 폼폰국화 가지치기를 하고 보온 덮개를 덮어서 월동 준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이렇게 살아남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나중에 따로 분리해서 화방에 꽂아줄 거고요. 대부분 제가 늦게까지 예쁜 모습을 보려고 해서 오래 놔뒀더니 아이들이 좀 얼었어요. 그래서 꽃잎이 다 떨어지네요. 좀 아쉽지만 그래도 잘라가지고 이제는 한겨울이라서 너무 추워서요. 이렇게 보온 덮개를 덮어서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잘 정리를 한 다음에 보온 덮개를 덮어서 그냥 노지에서 이제 놔두려고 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요 아이들이 월동을 잘 하고서 또 나중에 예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가지치기한 줄기는 이런 식으로 잘라서요. 지금 뿌리가 많이 나와 있으면 안 돼서요. 제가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이쪽으로 덮어서 멀칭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국화보다는 요 아이가 조금 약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온 덮개를 덮고 다시 한번 이렇게 칸막이를 해가지고 바람이 많이 들어가지 않게, 찬기운이 많이 들어가지 않게 다시 한번 월동 준비를 좀 더 따뜻해지면 그런 식으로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보온 덮개까지 덮는 과정만 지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가지가 굉장히 많네요. 요 화분 전체를 다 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다 잘라준 것 같아요. 예, 남아있는 것도 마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폼폰국화 요게 남았습니다. 요거는 밑에 내려가서 예쁜 화분에 꽂아주고 이렇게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줄기는 다 잘라서 정리를 해줬고요. 여기 있는 아이도 같이 멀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던 아이는 백합꽃이 예쁘게 폈던 곳인데요. 봄부터 지금 겨울까지 지금 옥상에서 놔뒀더니 요번에 흙을 파봤더니 구근이 굉장히 커졌더라고요. 그래서 요 백합도 같이 이 옥상에서 노지 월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보온 덮개인데요. 이렇게 보온 덮개를 덮어서 이렇게 놔두면은 조금 더 덜 추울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람이 불면 안 돼서 이렇게 돌로 이렇게 지지해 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놔두면 될 것 같아요. 1차 월동은 이런 식으로 하고요. 지금 너무 추워서 2차는 진행을 못할 것 같고요. 나중에 좀 따뜻해지면 다시 한 군데 노지 월동하는 아이들은 한 군데 모아서 바람막이를 다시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요게 보온 덮개인데요. 제가 이런 두루마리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 지금 노지 월동하는 아이들한테 위에 덮어주는 용도로도 사용하고요. 또 비닐하우스 위에 다시 한번 덮개를 덮어서 온도를 좀 올려주려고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안에는 솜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밖에는 이렇게 줄이 돼 있는 망사처럼 돼 있는데요. 그래서 만져보면 좀 폭신폭신한데요. 이렇게 두껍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위에서 눈이 오거나 비가 오면은 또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서 습도를 조절해 준다고 하네요. 또 한겨울에도 비닐을 덮어놓으면은 이렇게 열어가지고 물을 한 달에 한 번씩은 조금씩이라도 줘야지 뿌리가 마르지 않는다고 하네요. 근데 요거는 바로 눈이나 비가 들어가서 이렇게 습도를 조절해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요번에 구입해서 노지 활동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덮어줬습니다. 요게 지금 장미들을 한 군데 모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바람막이만 해놓고 위에는 뻥 뚫려놨어요. 그래서 여기 블루베리랑 장미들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노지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져서요. 급한 대로 이렇게 바람막이를 해줬는데요. 좀 따뜻해지면 여기 풀어가지고 멀칭도 해주고요. 흙도 복토를 해줘서 올 겨울에 잘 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그냥 노지 활동을 하려고 진행 중입니다. 여기는 아직까지 뚜껑만 덮어놨는데요. 이 아이들도 나중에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비닐하우스 안을 좀 볼까요? 날씨가 얼마나 좋은지 밖에 서리가 이렇게 앉았어요. 이제 지퍼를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비닐하우스 온도는 4도 6부 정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밖에는 지금 영하 8도예요. 그런데 지금 햇빛이 들어와서 비닐하우스잖아요. 그래서 햇살이 안으로 들어와서 지금 안에는 그나마 따뜻한 거예요. 이제 밤이 문제지 낮에는 비닐하우스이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답니다. 난방은 지금 해주지 않은 상태고요. 지금 상추랑 제가 겨울에 먹으려고 상추를 키우고 있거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안에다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비닐하우스 끝부분에는 수국이나 흑계리, 장미들을 화분을 배치를 했는데요. 또 장미는 밖에 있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밖에 있는 아이들은 2년, 3년 된 아이들로 뿌리가 굉장히 강하고 튼실한 아이들은 월동을 밖에서 하고요. 지금 제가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온 아이들은 요번 여름에 제가 삽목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뿌리가 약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요 나울도 굉장히 약한 아이라서 제가 신경을 많이 써요. 여기는 율마가 있고요. 율마도 한 영하 5도까지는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추위에서 견딜 수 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요번에 처음 키우는 아이라서 조금 비닐하우스 안쪽으로 좀 집어넣습니다. 여기는 제가 삽목하는 아이들인데요. 요 밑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애들이 굉장히 튼실하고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밑에 잎꽂이가 있기 때문에 추위에 조금 약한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덮개를 2종 3종을 해놨습니다. 오후 8시 지금 온도는 영하 8도 정도 되는데요. 안의 온도는 5.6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습도는 한 60% 정도 되고요. 저기 지금 이렇게 전기난로를 켜고 있어서 요 안에는 좀 따뜻해요. 그리고 새벽에 11도까지 떨어져서 제가 이렇게 지금 춥지 말라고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쳐놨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좀 기온이 떨어져도 이제 얼진 않을 것 같고요. 자, 이쪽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약한 아이들은 이렇게 한 겹 더 쳤어요. 지금 제가 온도를 조금 더 올리려고 이렇게 전기난로를 이렇게 강으로 해놨는데요. 내려갈 때는 약으로 해서 조정해 놓고 가려고 해서 온도가 조금 더 떨어질 거예요. 6도 정도 가리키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오늘은 새벽까지 잘 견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 안쪽에 보시면요. 지금 뽁뽁이로 지금 마감 처리를 했고요. 그리고 그 뒤쪽에는 지금 보온재로 제가 마감을 해서 2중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3중이 되는 거죠. 한겨울이 올해는 작년보다 엄청 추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강원도 홍천은 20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서 저도 이렇게 한 15도 정도까지 이렇게 견뎌보고요. 더 추워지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있는 라울 종류나 추위에 아주 견디지 못하는 아이들은 저희 집 아파트 베란다 쪽으로 옮겨야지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견딜만 해서 지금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있는 들통은 이게 밖에 물을 받아놓은 거거든요. 이거 빗물이랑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쌓였다가 녹으면서 오늘 새벽에 이렇게 얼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나중에 하초랑 상추랑 이렇게 채소 종류가 있어가지고 얘네들한테 물을 주려고 이렇게 꽁꽁 얼은 거를 이렇게 갖고 와서 저녁 때 이렇게 들여다 놨는데 이렇게 살짝 녹긴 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땅땅하게 얼음이 얼어져 있어요. 이제 이게 녹고 내일 오후 정도 되면 이제 얘가 녹으면은 약간 미지근해지면 얘를 채소에도 좀 주고요. 지금 이 허브 종류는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율마나 로즈마리나 얘네들 지금 물이 많이 고파가지고 요 아이는 지금 보슬보슬해요. 얘네한테 물을 줘야 되는데 아직 주고 있지 못하거든요. 얘네한테 내일은 좀 이 비닐하우스 안이 좀 따뜻해지면은 얘네한테 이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닐하우스 온도가 11도 정도 유지되고 있어서요. 전기 난로를 조금 약하게 해놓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강에 있는데요. 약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자, 이렇게 차광망을 쳤습니다. 이렇게 쳐놓으면 그래도 그나마 조금 보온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차광망을 치고 내려갑니다. 아침에 오면 이렇게 열어줄 거고요. 밤에 밤새도록 춥지 말라고 이렇게 약한 아이들은 덮어주고 내려갑니다. 전기난로도 제 위치를 찾아주고요. 화재가 나지 않게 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지금 9.9를 가리키고 있네요. 지금 여기 있는 등은 타이머가 조절돼서요. 몇 시간 있으면 저절로 자기가 꺼집니다. 이제 이거 하나만 켜놓고 저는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다시 올라와야죠. 내려갔다가.
날씨가 많이 추워지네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